할렐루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또 광화문 연합예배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이곳을 향하여 사슴이 시냇물 찾게 갈급함같이 달려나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후에 특별한 불이 떨어지게 하시고 하늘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주님의 소리가 생생하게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불붙게 하여 주시어서 승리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주님이시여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 목숨 걸고 달려나와 싸우니 아버지 반드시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것 감사드리고 지혜와 전술을 주신 것을 감사드리고 특별히 수많은 애국 국민들이 깨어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일에 엄청난 재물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늘의 보고를 열어주셔서 물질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곳에 쏟아부어 주셔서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드리며 이곳의 모든 모인 자들이 수고하고 헌신하고 눈물을 흘려 싸우니 아버지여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으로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보았습니다. 확실히 보았습니다. 어제 10만 목회자 국민 대기도회의 역사하심을 보았습니다. 하늘의 빛이 비춰짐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여 이제 저희들이 더 확신을 가지고 내일부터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전국 순회 집회 후에 우리 목사님을 사용해 주셔서 애국 국민들이 벌떼처럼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부산대부터 아버지 가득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고 3월 1일 천만대회에 대성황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국가를 살리게 도와주옵시고 대선 후보들이 깜짝 놀라게 하여 주셔서 국민혁명당을 통하여 한국교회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계획하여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며 반드시 세계 기독청이 건립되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온 세계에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지금까지도 수고하고 애쓰며 헌신한 애국 모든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고 오늘 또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위로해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영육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기뻐 뛰게 하여 주시고 산증인 되게 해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100명씩 주님 앞에 이끌게 하여 주시어서 천만 조직을 통하여 큰 일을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정치인들이 이제 죄짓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무릎 꿇게 하여 주시고 선지자의 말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확실하게 하나님이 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누구도 부인하고 외면할 수가 없음을 보여주셨사오니 아버지, 이번 주간에도 건강 주셔서 불을 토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살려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 듣고 서셨사오니 주여 창세기 1장을 통하여 아버지 천지창조를 통하여 복음이 증가될 때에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